해보고 싶은 덱이 너무 많아. 자, 일단은 이 다음 덱은 사냥꾼이 지금 상당히 병신이라는데 우리 사냥꾼 한번 해봅시다. 일단 되게 별로라 했거든, 늪지의 여왕 이거? 아, 나 괜찮을 것 같은데? 길냥이, 어? 놓고. 얘는 내가 봤을 때 별로야. 퀘스트 덱에는. 새도 이거 좋아. 음... 약간 미드냥식으로 짜야겠어. 그리고 멀록 덱이 있으니까 굶주린 게 있죠. 이거 두 개 넣어. 음... 그리고 해적을 내도 일 코 낸 걸로 쳐지나? 패치스가 나와도? 여러분들? 아, 그건 안 쳐져? 일 코 두 개만 더 넣고 나머지는 약간 미드 형식으로 짤게요. 아, 저 랩터 넣을까? 새끼 랩터? 난 얘 별론 것 같은데? 야, 패치스 두 개 넣어. 그냥 이거. 아, 그렇네. 아, 얘 좋네. 어? 자, 이 정도면 됐고, 일 코는 이제 아까 미드 형식으로. 얘 괜찮은데? 중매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. 뭐가 사기야? 아, 난 이거 아니야. 얘는 일단은 제 방식으로 한번 짜볼게요. 잠깐만, 개판 사바나 하나랑 야베, 야부 야벤저스 하나씩만 넣고. 나 이거 두 개 괜찮은 것 같아. 어.
카페라떼님 열 개. 퀘스트 깨면 랩터를 주는데 얜 랩터를 안 넣네. 랩터 좋다고.
음. 뭐가 피카야? 코뿔소? 툰드라 코뿔소요? 어, 어떤 코뿔소? 아, 툰드라! 아, 그렇네. 여기까지 갈 필요가 없네. 맞네, 맞네. 주문이 필요가 없겠는데? 이러면? 근데 짭둘 어딨어? 감염도 괜찮은데, 이러면은? 얘들아? 이게 나는 왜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 퀘스트 깬 다음에 저 여왕 칼나사가 주는 하수인들이 드로우를 보거든? 이 사삼 랩터가 나오면은 드로우가 한번 끊겨. 아, 그래 넣자. 어, 다른 애들도 똑같아. 생각해보니까. 님, 님들의 말 맞아요. 님 말 맞. 공룡수비 뭐야? 하이에나 의외로 괜찮을 것 같아. 어. 나쁘지 않은 판단이야. 공룡술이 뭐야? 아, 영능 공룡술로 바꾸는 거? 아, 나 그건 별로인 것 같아. 개인적으로. 차라리 추적 두 개가 나아. 어. 진짜 사기라고요?
고구마몰라이님 열 삼 코 제거하는 헤맨 넣는 것도 좋아요.
난 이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? 아, 근데 야벗은 너무 사기라. 뭔가 빼야겠다. 일 코 중에. 솔직히 굶주린 개는 내 욕심이었어. 굶주린 개는 내 욕심이야. 아니야, 이겨도 좋아. 일단은 나 한 번만 믿어봐요. 여러분들. 지금 전설 부심 부리고 싶지 않은데 지금 여기 전설 몇 분 안 계시죠? 저 지금 아시아 삼십팔 등이거든요? 저 한 번만 믿어주세요. 지금 부심 부릴 수 있을 때 부심 부려야지.
한번 믿어봐.
마그니,
아, 야, 굶주린 게 나올 거야. 아, 씨. 어.
모르그, 가즈모단을 위하여.
이 판 끝나고 아까 그 양꾼 덱 해볼게. 내가 상대방한테 지는 거 좀 창피하거든요? 이거는 해야겠어. 일, 이, 삼이야, 일, 이, 삼. 상대 지금 백삼 등인데 아, 질 수 없어. 야, 정령덱이야? 야, 이거 불토 올라오면 어떡해요, 님들?
자, 자,
아, 내가 이겼.
좋네, 정령덱 되게 세네. 어? 되게 센데 개사기인데 저거 정령냥꾼?
코코스님 오십 개.
아, 정령냥꾼이래. 정령주술사? 너무 오피고? 한 판 더 만나자. 야, 나 전설 찍어두기 잘했다. 이거 진짜 안 찍어놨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.
알레리아,
야, 냥꾼 미러전이 나와?
렉사르. 사냥을 시작하자.
엘프의 힘 앞에 전율하세요.
길냥아! 길냥이 두 개나 필요 없어. 일단은 이거, 아, 그래, 좋아. 금방 깨겠는데? 야, 그리고 길냥이 귀여운 거 봐. 그리고 얘네가 또 일 코 주잖아. 아, 이런 식으로 깨는 거네. 아. 화염정령이 꿀이네.
할 거 있네? 폭덧 이런 거 깔리면은 난리 날 텐데. 빠바바바바밤. 어? 오반데?
책상 밑실비님 열 개.
아, 이거 두 마리 더 나와야 되는데? 괜찮아.
그건 좀 실망인데.
야, 이거 카드야 저게? 너무 쓰레기인데? 아, 잠깐만, 야, 이거 지겠어, 잘못하면. 아, 쟤 아직 깨려면 멀었다.
귀여운 것들 내게로 오너라.
내 덱이 더 욕심이야. 나 이제 깨져! 얘 오코지. 그러면은 코스트 분배를
내가 개판을
잠깐만, 이렇게 하면 돼. 그 다음에 이거 내면은 깨지거든? 그 다음에 여왕 칼나사 내고. 칼나사 먼저 내면 이길 것 같아. 그렇지! 와, 개멋있어. 아니, 난 내가 이긴 것 같은데? 어?
이거를 내고 하는 것보다 야, 이거 개꿀이다. 와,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좋은데? 둘 다 개극혐인데? 야, 이거 좀 운빨이 있네. 저기서 한 번 꼬이는 새끼가 지네, 이거. 이거 칼나사의 물이 한 번 못 내면, 그치. 이렇게 되는 거지. 어. 할만한데? 도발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? 얘로 도발시키면 되겠다. 안 돼! 이걸로 일단 독성을 뽑아. 취소 안 되냐? 독성을 뽑아.
결정해야 해요. 빨리.
야, 아직 몰라? 이거?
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.
개판.
결정해야 해요. 빨리.
야, 방금 내가 쓴 카드 이름 뭐죠? 그거 쓰레기야. 그거 개쓰레기예요. 그리고 이번엔 양꾼 거품이야. <laughs> 확실하게 알아냈는데 이번에 양꾼 좀 거품이 있네. 응? 이 다음 턴에 십이, 십삼 키각이거든? 이겼어.
잡아먹기 좋으라고 그런 거지. 잘 싸워. 항복하게.
야, 냥꾼 되게 구린데?
죽게람님 열 개.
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, 여러분들. 저랑 그 저 카드 평가에서 너구리랑 이거 냥꾼 잘못 짚었습니다. 어.
야, 난 이거 사냥꾼 이번에 진짜 좋은 거 같아.
냥꾼 상당히 잘못 짚었어.